오늘 본문 1절에 보시면 그때에 히스기야 왕이 병들어 죽게 되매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이 그때의 시간적 배경은 이 남유다의 13대 왕 히스기야 왕이 당시 초강대국이었던 앗수르의 산헤립 왕의 침략을 두 번이나 받게 됩니다. 20장 1절에서의 그때는 바로 1차 침략 때, 즉 2차 침략이 아니라 히스기야 왕이 왕이 되고 난 다음에 앗수르 왕의 침략을 받은 그 1차 침략 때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열왕기하 18장 13절로 16절까지가 1차 침략을 기록한 사건이고 18장 17절부터 19장까지가 2차 침략을 기록한 사건입니다. 근데 놀랍게도 오늘 성경은 1차 침공 때의 사건인 20장의 사건을 18장에서가 아니라 19장을 뛰어넘어서 20장에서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시간적 순서로 보면 오늘 20장은 원래 18장 13절 어간쯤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 것이 맞는 것입니다. 그런데 불구하고 열왕기서의 저자가 히스기야의 이 사건을 20장에 기록하고 있는 것은 바로 19장에서 하나님을 모욕하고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는 앗수르의 산헤립 왕의 그 결말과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생명을 연장받는 히스기야의 삶을 대조해서 보여주기 위한 열왕기서 저자의 의도가 다분히 녹아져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시간에 열왕기하 20장을 잘 공부하기 위해서는 앗수르와의 1차 침공을 다룬 열왕기하 18장도 함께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주님 함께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친구들, 이 시간 간단한 산수 문제가 있으니까 펜을 잡고 약간 기록을 하시면서 따라오시면 조금 더 쉬울 것 같습니다. 우리 18장 1절을 한번 보시죠, 여러분. 열왕기하 18장 1절을 보시면 이스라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3년에 유다 왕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가 왕이 되니 위에 나아갈 때에 25세라. 그가 예루살렘에서 29년을 통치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남유다의 13대 왕이었던 히스기야는 25세, 25살의 왕이 되고 29년 동안, 즉 54세까지 예루살렘을 통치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리고 18장 13절을 보시면 그 히스기야가 왕이 된 지 14년 후에 앗수르의 산헤립이 1차로 침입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한번 계산해 보십시오. 25세 왕이 되었고 14년 후에 앗수르가 침략했으니까 히스기야 왕이 몇 살 때 1차로 침략한 것입니까, 여러분?
예, 잘 깨어있군요. 예. 히스기야 왕 39세 때에 이 앗수르 왕 산헤립이 남유다를 1차로 침공한 것입니다. 그러면 자, 히스기야가 25세 왕이 되고 14년 뒤인 39세 때 이 20장 1절 바로 그때에 히스기야가 죽게 된 그때는 바로 히스기야 왕이 39살인 바로 그때인 것입니다. 이처럼 히스기야는 39살에 자신의 인생에서 죽을 날이 곧 얼마 남지 않은 이 시한부 종말론 인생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이사야 선지자로부터 자신이 곧 죽을 것이라는 이 청천벽력과 같은 소식을 들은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께 정말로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20장 3절을 보시면 히스기야 왕이 그냥 기도한 게 아니라 심히 통곡하며 기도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히스기야가 통곡을 하면서 간절히 울면서 벽을 향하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마치 하나님께서는 기다리셨다는 듯이 5절에 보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고 내가 너를 낫게 하리라 라고 하나님이 어떤 머뭇거리심이나 어떤 시간의 보류가 없이 히스기야가 살려달라고 기도를 하자마자 히스기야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는 놀라운 응답을 베풀어 주는 것입니다. 이처럼 히스기야는 자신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 가운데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눈물로 열심히 기도했던 기도의 사람임은 분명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히스기야가 간절히 기도했다, 그래서 응답받았다라는 그 기도에 대한 교훈보다 더 중요한 교훈을 우리 이 시간 한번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그럼 다시 한번 더 열왕기하 18장 2절을 생각해 보십시오. 히스기야 왕은 25세 때에 왕이 되었고 29년을 통치했습니다. 즉 그는 54세까지 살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히스기야가 25세 왕이 되고 14년 후인 39살에 죽을 병이 걸렸습니다. 그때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고 15년이라는 생명 연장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39 더하기 15 하면 54가 맞는 것이죠. 그러므로 열왕기 하 18장 1절 2절에서 히스기야의 연대를 그가 25세 위에 나아가고 29년을 다스렸다는 말과 똑같이 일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열왕기하 21장 1절을 보시면 므낫세가 위에 나아갈 때에 12세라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이 므낫세는 남유다의 14대 왕으로 히스기야 왕의 직계 아들, 바로 친아들입니다. 근데 이 므낫세가 12살 때 아버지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히스기야가 54세에 왕으로서 죽었고 아마 므낫세는 히스기야가 죽고 난 다음에 왕이 되었을 테니까 히스기야는 이 므낫세를 54 빼기 12니까요 42살, 42세 때 자기의 친아들을 낳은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아까 살펴보았던 것처럼 히스기야는 39세 때에 죽을 병이 걸렸다라고 우리가 함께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이 므낫세는 히스기야가 죽을 병이 걸렸을 때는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15년의 생명 연장을 응답받고 3년 지난 뒤 42세 때에 이 므낫세를 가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히스기야와 므낫세는 다윗의 자손들이고 또 마태복음 1장을 보면 우리 예수님의 조상입니다. 그러므로 만약 히스기야가 39세 때에 므낫세를 낳지 못하고 죽었다면 이 예수님의 족보가 끊기게 되는 하나님의 구속사의 큰 타격이 아닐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그렇게 되면, 아니 하나님은 전지하시고 전능하시니까 그 예수님이 오셔야 되는 족보가 끊길 수는 여러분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히스기야의 기도의 응답으로 생명을 15년이나 연장받은 것은 단순히 히스기야의 기도가 간절했고 뜨거웠기 때문이 아니라 히스기야가 39살에 죽을 수 없는 것이 하나님의 원래 뜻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관계를 기억하고 여러분 본문 20장 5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당신 이제 안 죽습니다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때에 하나님에 대해 설명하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하나님에 대해서 설명해 줍니다. 왕의 조상 다윗의 여호와 하나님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지금 히스기야에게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을 들려주면서 당신의 조상 다윗에게 약속하셨던 그 하나님의 언약을 한번 기억해 보시라는 것입니다. 지금 당신 외적으로는 앗수르의 산헤립 왕이 그 당시 가장 초강대국이었던 그 앗수르가 침략해 와서 이스라엘 남유다의 존망이 걸려져 있고, 또 내적으로는 당신의 죽을 병이 걸려서 후사도 없는데 죽어야 되는 당신의 비참한 가운데 있지만은도 지금 당신에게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은 당신을 모른 채 하시거나 이스라엘을 모른 채 하신 분이 아니라 당신의 조상 다윗과 언약을 맺고 그 언약을 신실하게 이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다라고 지금 히스기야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히스기야가 처한 그 상황이 내외적으로 너무나 암울하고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이었지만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전능하심은 그 상황 가운데도 끊기지 않고 여전히 발휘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남유다는 망하지 않을 것이고 히스기야 당신의 후사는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라고 하나님이 보증을 해주고 있는 것이 바로 다윗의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6절 보시면 하나님께서 내가 나를 위하고 너 때문이 아니라 단순히 이스라엘 때문이 아니라 나 여호와를 위하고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내가 너희들을 보호하겠다라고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앗수르에 대한 이스라엘의 승리와 히스기야의 생명 연장은 단순히 히스기야 불쌍해서 또 그가 기도를 열심히 했기 때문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제사장 나라였고 또 히스기야는 예수님의 조상으로서 마땅히 예수님까지 족보가 이어져야 되는데 필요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히스기야의 기도는 반드시 반드시 응답받을 수밖에 없는 기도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가 하나님, 내가 정말 사는 건 맞습니까? 라고 보증을 요구할 때에 해시계가 여러분 앞으로 10도가 아니라 뒤로 10도가 물러가게 해버리셨습니다. 지구가 서에서 동으로 1시간에 15도씩 자전을 하는데 하나님이 자전 방향을 바꿔버리신 겁니다. 왜요? 그만큼 네가 살고 이 유다가 보호되는 것은 확실하다는 보증으로 그렇게 해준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친구 여러분, 어차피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조상으로 므낫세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해 하셨고 또 그러기 위해서 히스기야는 39세 때 죽으면 안 되는 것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에게 죽을 병을 주셨고 또 히스기야로 하여금 간절하게 기도를 시키신 것입니까? 그건 바로 성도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마치 저와 여러분들이 전도의 미련한 방법으로 하나님이 하실 것이지만 영적인 수 14만 4천은 정해져 있지만 저와 여러분들에게 전도라는 미련한 방법을 주시고 아브라함의 잃어버린 백성들을 찾는 것처럼 기도를 통하여서 창세전에 계획하신 하나님의 뜻과 그 섭리는 반드시 1.1의 오차도 없이 진행될 것이지만 그 일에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의 동역자로 하나님이 부르고 계신 것입니다. 이런 예는 여러분 성경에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이삭이 야곱의 아버지인데 여러분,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근데 이삭이 리브가와 결혼을 하고 20년 동안이나 자식이 없었습니다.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야곱이 태어나야 되는데 20년 동안이나 자녀가 없었습니다. 근데 창세기 25장 21절에 이삭이 잉태하지 못함으로 그 아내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 간구를 들으심으로 리브가에게 자녀를 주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이어서 12지파가 나오고 또 유다지파 중에 다윗이 나오고 다윗의 후손으로 예수님이 오셔야 되는 거 구속사 여러분 뼈대입니다. 근데 이삭이 리브가와 결혼을 하고 20년 동안이나 자식이 없었답니다. 근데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간구를 들으시고 리브가에게 야곱을 주셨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삭의 그 자녀를 위한 기도도 하나님의 구속사를 이루는데 너무나 중요한 기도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다니엘이 다니엘 9장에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듣다가 다리오 왕 첫 해에 이스라엘의 포로 연수가 70년이라는 것을 그때 발견을 했습니다. 다니엘은 바벨론 포로 1차 때 끌려왔거든요. 느부갓네살 왕 때. 근데 느부갓네살 죽고 벨사살 왕 죽고 메대바사가 바벨론 이겨가지고 다리오 왕이 통치할 때에 그때 발견했습니다. 근데 이 다리오 왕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 다니엘이 너무 인기가 많고 다리오 왕이 총애를 받으니까 다른 신하들이 하나 꾀를 냈습니다. 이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법을 만들어가지고 30일 동안 이 다리오 왕 외에 다른 누군가에게 기도를 하거나 다른 신에게 기도를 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자라는 법을 만들고 왕의 의인을 받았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왕의 그 조서에 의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다니엘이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문을 열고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기도했던 사람이 여러분 다니엘이었습니다. 여러분, 너무 어리석은 것 아닙니까? 어차피 70년 후면 하나님의 뜻대로 이스라엘은 포로에서 해방됩니다. 그리고 지금 자기의 상황이 다른 누군가에게 기도하면 사자굴에 던져지는 상황입니다. 굳이 창을 열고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까, 여러분? 근데 성경은 다니엘이 원래 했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했다라고 성경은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스겔 36장 37절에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와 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여러분, 에스겔 33장부터 48장까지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소망의 메시지를 주는 겁니다. 내가 이거 해주겠다 해주겠다, 너희들 포로 해방시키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래도 너희들이 내가 너에게 이같이 해주기를 너희들은 기도해야 된다 라고 하나님의 구속사의 완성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동역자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더 이상 어떻게 우리가 이 새벽에 왜 기도해야 되는지에 대한 근거를 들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이 이른 새벽에 과연 어떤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해 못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구속사를 이루는데 기도의 동역자로 여러분들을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의 가장 최우선의 기도 제목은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이미 정해놓으신 그 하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제1차적인 기도의 제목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기도를 통하여서만 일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그 기도의 수단으로, 기도의 동역자로 부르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기도 안 하면 일을 이루지 않으십니까? 네, 어떤 의미에서는 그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반드시 당신의 뜻을 이루고야 마시는 분이시므로 누군가에게는 기도의 영을 부어주시고 기도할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부어주셔서 기도를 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SFC가, 우리 경향교회가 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기도의 열정에 뒤처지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경향 SFC 운동 여러분, 우리 SFC 학생신앙 운동이야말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서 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자 시작된 기도운동의 산역사인 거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일제 36년간의 치하 속에서 많은, 많은 교회가 신사참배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조선 예수교 장로회마저 제27회 총회에서 신사참배를 종교의식이 아니라 국가의식으로 치부하고 우리 그거 해도 된다라고 가결해버리는 <clears throat> 악중의 악을 범했습니다. 그 후 45년 8월 15일 광복을 맞고 한국교회가 신사참배에 대한 회개운동과 신학교를 세우자고 한창 열심을 낼 때에 저와 여러분들의 선배들인 우리 초창기 SFC 선배들은 우리가 이대로 있을 수가 없다. 우리가 학생이니까 돈도 많이 못 벌고 우리 이렇게 큰 힘이 없으니까 우리 모여서 기도하자, 회개하자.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으니까 우리 모여서 기도하자라고 시작된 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SFC 운동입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 말씀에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자기의 뜻을 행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신앙의 선배들의 마음에 있었던 그 간절한 기도의 제목은 그 당시 10대 청년들의 생각이 아니었던 것인데요. 하나님이 우리 신앙의 선배들에게 기도의 영을 부어주셨고 하나님의 마음의 소원, 한국교회가 회개해야 되는데, 한국교회가 다시 재건돼야 되는데 마음을 하나님이 SFC에 부어주셨고 그 마음에 주체할 수 없는 감정을 가지고 주체할 수 없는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한명도 목사님의 사택에서 모여서 1946년 10월 달부터 기도 모임을 가졌던 것입니다. 여러분, 대부분의 조직은 선조직 후운동입니다. 그러나 우리 SFC만큼은 후조직 선운동입니다. 미처 조직을 이룰 겨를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기도에 대한 열망과 한국교회와 또 민족을 향한 그 열망이 얼마나 뜨거웠던지 조직을 이룰 겨를도 없이 먼저 운동을 해버렸습니다. 먼저 기도 운동을 하고 47년에 학생신앙협조회로 조직이 되었습니다. 이런 단체는 없습니다, 여러분. 그게 저와 여러분들이 소속되어 있는 SFC입니다. 기도 운동에서 시작된 것이 우리 SFC입니다. 여러분, 약 70년이 지났습니다. 약 70년이 지난 오늘의 우리 SFC는 과연 무엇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 SFC에게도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그랬던 것처럼 이 나라와 민족과 교회를 위한 기도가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기도 제목보다 먼저 터져 나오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뜻과 여러분들의 소원 성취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예수님의 마음을 알아들여서 예수님의 기도를, 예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여러분들을 정말로 눈물 흘리면서 히스기야처럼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마태복음 23장 23절에 화 있을진저 너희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들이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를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의와 인과 신은 버렸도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원래 바리새인들은 좋은 사람들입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에 돌아오고 나서 우리가 다시는 율법을 순종치 않음으로 망하지 말자 하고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그들을 죄악으로부터 분리시킨 자들, 그래서 바리새인의 어원이 페루심이라고 분리된 자들입니다. 원래는 좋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죄짓지 말자는 것입니다. 율법 잘 지키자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수백 년이 지나면서 정신은 사라져버리고 껍데기만 남았습니다. 인간들이 전통을 만들어가지고 원래 율법에도 없는 율법을 만들어가지고 지켰습니다. 예수님이 너희들 율법 지키는 건 좋은데 정신이 없다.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자비와 신, 의와 인과 신이 없구나.
이 책망이 우리의 책망은 아니겠습니까? 원래 너희 선배 SFC는 정말로 기도의 열정을 가지고 기도의 본질적으로 나의 뜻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기도했는데 너희들은 더 많은 사람들이 조직을 이루었고 더 많은 일들을 하고 있고 SFC라는 더 아름다운 단체를 만들었지만 그 본질은 어디 갔느냐고 혹시 우리에게 하나님이 묻고 있지는 않으신지 우리가 한번 돌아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새벽에 기도할 때에 우리 두 가지를 기도합시다. 먼저는 하나님, 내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그 간절한 기도 제목을 부어달라고. 제가 새벽에 말씀을 들어도 이 하나님의 뜻을 알아도 제 마음에 그런 감정이 안 생깁니다. 열정이 없습니다. 라고 하는 분들은 우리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주님, 정말 SFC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존재하는 단체인데 내 마음속에 그 열정이 없다면 저는 빈 껍데기지 않습니까? 그 마음에, 내 마음에 그런 마음을 부어달라 기도하시고, 우리 두 번째는 여러분들의 안에 하나님의 뜻은 SFC 강령입니다. 강령. 다른 거 아닙니다. 우리 예배 시간에 외치려고 강령 만들어 주신 거 아니고요. 박윤서 목사님과 한창덕 목사님이 SFC는 이렇게 살아야 되고 이렇게 세상을 변화시켜야 된다는 그 비전 선언문으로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구현시키라고 주신 게 강령인 것입니다. 이 시간 나를 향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기도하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멋진 강령, 개혁주의 신앙 공동체, 또 개혁주의 세계 건설, 한국교회 건설, 또 하나님 생활 원리를 따라서 내가 빛과 소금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두 가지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하시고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